보이시는 냉장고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무상 옵션이고요. 화장실 입구 쪽에 이제 화장대라든지. 네, 안녕하세요. 홈튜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총 18층 건물에 96세대 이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하자마자 거의 절반 넘는 세대가 다 빠졌는데요. 다른 현장에서 대출이 잘 안 나오신 분들도 잘 풀어주는 현장이다 보니까 계약이 되게 많이 됐고요. 인프라를 설명을 조금 드리면 숭의역까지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다 인접해 있는 학세권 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인천 IC까지 접근이 상당히 용이하며 지하 주차장이 상당히 널찍하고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차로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신 분들에게도 적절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분양가는 3억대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무입주도 가능은 한데 최소 이제 담보로 가게 되는 경우는 2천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저랑 한번 집 보도록 하시죠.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이쪽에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과 수납장들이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 수납장 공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 보니까 이런 데다가 넉넉하게 짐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일괄 소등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중문으로 준비를 해 두었고요. 네, 거실 보여드리게 되면 거실 같은 경우는 화이트라기보단 약간 아이보리 톤으로 상당히 겨울에 봐도 따뜻한 느낌, 언제 봐도 따뜻한 느낌을 갖추는 인테리어로 준비를 해 보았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무려 4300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이 현장 같은 경우 제가 키가 좀 큰 편에 속하는데 층고가 사실 다른 현장 대비했을 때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요거 감안해서 봐주시면은 크기 가늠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소파 사이즈 보시면은 4인에서 5인까지도 두셔도 넉넉하게 거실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이트하고 약간 그레이 톤으로 인테리어를 준비를 해 보았고요. 앞에 보이는 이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최대 4인까지, 이제 뭐 예를 들어 4인이다 라고 하시면은 이쪽에다가 의자 놓으시고 좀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요거 같은 경우 인덕션과 후드 같이 준비를 해 드렸고요. 여기 보이시는 냉장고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무상 옵션이고요. 밥솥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납할 공간까지 같이 준비를 해 드렸고, 이런 식으로 수납장까지 같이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에 좀 가까운데 다용도실을 상당히 넓게 좀 빼두었습니다. 이제 건조기라든지 세탁기 같은 거 두시고 여러 가지 짐 적재해 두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안방 한번 안내를 해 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 일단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안방 사이즈가 무려 3500입니다. 3500.
3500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층고 높은 거 고려해 보시면은 다른 현장 대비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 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입구 쪽에 이제 화장대라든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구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장실은 진짜 호텔 느낌이에요. 건식 세면대, 그리고 이제 호텔식으로 옆에 타월 놓는 데까지 준비를 해 두었고, 안쪽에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준비를 해 드렸고, 내부 자체도 되게 좀 깔끔하게 인테리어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사이즈는 2500 정도 나오고요. 보여지고 있는 DP 상품처럼 싱글 침대 두시고 남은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 또한 마찬가지로 방금 사이즈와 비슷한 2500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싱글 사이즈 침대 두시고 나머지 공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다용도실이 여기 또한 존재를 합니다. 여러 가지 짐 적재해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은 되게 크게 환기창까지 같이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는 화장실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제 보시면은 샤워 부스가 있고 놀라실 거예요. 안쪽에 세면대를 따로 빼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호텔 느낌으로 세면대를 따로 빼두었습니다. 이상으로 미추홀구 용현동 신축 오피스텔 현장 소개해 보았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입주도 가능은 하지만 최소 2천만 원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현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나 내가 대출 상황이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번 편하게 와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이제 문의 주시면 언제든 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